이 시간은 열왕기상 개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먼저 구약에서의 위치는 어떠한가 하는 것입니다. 열왕기상은 열왕기하와 함께 열왕기 한 권의 책으로 형성된 이스라엘 왕들의 실록입니다. 열왕기는 히브리 성경에서 구약의 세 분류, 모세오경, 선지서, 성문서 중 선지서에 속하며 전선지서는 선지서 중에서도 전선지서가 있는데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서, 열왕기 이렇게 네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마지막 책으로 분류가 됩니다. 한국어 성경에서는 사무엘서와 역대기 중간에 배치가 됐습니다. 사무엘에서부터 열왕기까지는 내용상 이스라엘의 왕정시대 전체를 다루며 구체적으로는 사사시대의 종결, 이스라엘의 단일 왕국시대, 분열 왕국시대, 북이스라엘의 멸망, 남유다의 멸망을 시대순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헬라어 번역본인 70번역은 이런 내용을 반역하여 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하를 왕국서로 통일하고 각각 왕국서 1, 2, 3, 4로 부릅니다. 내용상 열왕기상은 다윗의 말년과 솔로몬의 등극으로 시작하고 유다왕 여호사밧과 이스라엘 왕 아합의 통치로 끝이 납니다. 자, 저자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열왕기는 이스라엘 왕들에 대한 기록인 만큼 수백 년간 여러 사람이 기록하고 후대에 전달하여 편집한 책으로서 한 사람의 저자를 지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탈무드는 대표 저자로서 예레미야를 소개합니다. 예레미야라는 이름이 열왕기에 언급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탈무드가 예레미야를 열왕기의 저자로 연결하는 근거는 열왕기의 마지막 부분과 예레미야서의 마지막 부분이 다윗의 자손으로서 살아남은 여호야긴 왕의 석방 사건을 공통적으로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예레미야가 유다의 멸망 시기에 활동했던 선지자로서 이스라엘의 전체 왕정사를 가장 잘 알고 다룰 수 있던 사람 중 한 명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기록 연대는 언제일까요? 열왕기상은 열왕기의 일부이므로 열왕기 전체의 연대를 살펴보는 편이 적절하겠습니다. 열왕기는 전체 약 400년간의 이스라엘 역사를 기록했습니다. 열왕기상이 기록한 이스라엘 역사는 솔로몬의 통치 주전 970년 즈음부터 북이스라엘 아합 왕의 죽음과 아하시야의 등극 주전 853년까지입니다. 열왕기하는 아합의 죽음 이후부터 유다의 멸망과 바벨론 유수까지며 마지막 부분에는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에 잡혀간 지 37년 만에 옥에서 풀려난 소식을 후기로 담고 있습니다. 열왕기 내에는 그 이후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귀환 조서, 이게 역대하 36장에 돼 있고요. 또 이스라엘의 포로 귀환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따라서 열왕기의 최종 기록과 편집 연대는 여호야긴의 석방 이후부터 포로 귀환 이전 사이로 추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문학적 형식과 특징을 보겠습니다. 열왕기상의 문학 형식은 역사적인 내러티브, 그러니까 이야기 형식으로 기록된 역사가 대부분입니다. 문학적 특징으로는 첫째, 열왕기상은 사무엘서를 잇는 열왕기 이스라엘의 왕조 실록입니다. 사무엘서는 사울로 시작되어 다윗으로 이어진 이스라엘 왕정 역사를 기록했고, 열왕기상은 그 뒤를 이어 다윗 통치 말년에 솔로몬을 왕위로 세우는 사건을 기록하며 시작합니다. 둘째, 열왕기상은 열왕기하와 함께 한 권의 책입니다. 열왕기라는 공통된 이름만 아니라 내용상으로도 열왕기상 끝에 소개된 북이스라엘 아하시야의 통치기사가 열왕기하의 시작에 연결됩니다. 또한 열왕기는 다윗 통치 말기와 솔로몬 왕정부터 분열 왕국의 모든 왕정을 연대순으로 다룹니다. 특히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으로 시작된 분열 왕국 이후로는 유다 왕들과 이스라엘 왕들의 통치를 몇 개씩 묶어 교차적으로 소개합니다. 이때 각 왕의 통치 기록은 즉위부터 죽음까지로 구성됩니다. 그러므로 열왕기와 그 앞에 위치한 사무엘서를 합치면 이스라엘 전체의 왕정의 실록이 되는 거죠. 역대기도 이스라엘의 왕정 역사를 서술하지만 분열왕국 시대의 이스라엘 왕들은 생략하고 남유다 왕들의 통치만 다룹니다. 역대기에는 사무엘서와 열왕기서에 수록되지 않은 사건이나 포로귀환 후의 상황이 반영된 해석도 담겼기 때문에 열왕기서에 기록되지 않은 사건들이나 포로귀환 후의 상황이 반영된 해석도 담겼으므로 열왕기를 읽을 때 역대기의 관련 본문을 같이 살펴봄으로써 다른 관점과 내용 또 신학적인 의미를 보강할 수 있겠습니다. 셋째로 열왕기상은 열왕기상 다른 성경의 역사 기록과 마찬가지로 실제로 일어난 사건을 다룹니다. 역사성을 보여주는 증거로는 각 왕의 소개에 언급된 즉위년과 통치기간, 동시대 남북 이스라엘 왕들에 대한 언급, 그리고 당대의 인물과 사건들, 열왕기상의 저작에 사용된 역사적 자료, 예를 들어 솔로몬의 실록, 이스라엘과 유다 왕의 역대지략, 선지자들의 글 등 성경 밖에서 역사성이 증명된 사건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런 역사적 사건을 기술하는 데 있어 열왕기상은 사무엘이나 역대기처럼 대부분 이야기 형식을 취합니다. 넷째로 열왕기상에 기록된 역사는 신학적 의미를 함축한 역사입니다. 하나님과 관련하여 이 책은 이스라엘의 왕정 역사 전체에서 그분이 이스라엘과 열방의 통치자이며 온 세상 역사의 주관자임을 알립니다. 왕에 대해서는 각 왕이 여호와의 눈에 정직한 왕인지 악한 왕인지를 평가합니다. 중대한 역사적 사건이나 왕들의 정치, 군사, 외교, 경제 등 표면적 업적에 중점을 두기보다는 각 사건에서 왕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 속에 있고 주어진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는지에 집중하며 그로 인한 책임과 결과를 이끌어냅니다. 열왕기상과 열왕기하의 암시적인 청중과 구독자는 바벨론 포로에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이 책의 목적은 나라의 멸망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그들의 불순종의 결과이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었음을 받아들이게 하려는 것입니다. 열왕기상은 여러 역사적 사건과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을 가르치고 이를 통해 포로 상황에 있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다시 언약 백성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독려합니다. 다섯째, 열왕기상의 기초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맺어진 언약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할 의무를 명시한 시내산 언약과 하나님의 영원한 왕국을 약속하신 다윗 언약이 두드러집니다. 시내산 언약은 왕들과 백성의 신앙 평가에 대한 기준을 잡아주고요. 다윗 언약은 하나님이 유다 왕들에게 베푸시는 섭리의 배경이 됩니다.
여섯 번째, 사무엘서 총 55장 중에서 다윗과 관련된 장의 비중이 가장 크듯이 열왕기상 22장 중에서 솔로몬과 관련된 장이 열왕기상의 절반을 차지합니다. 결과적으로 사무엘서부터 열왕기까지 총 102장 중에서 다윗과 솔로몬의 기록이 51장을 차지하면서 크게 부각됩니다. 이러한 강조점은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언약을 상기시키며 이 언약이 전체 이스라엘 왕정 역사를 지탱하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열왕기가 선지서에 속한 데서 암시되듯이 열왕기상에는 여러 선지자가 등장하며 이스라엘의 신정정치에 있어서 하나님과 왕 사이에서 그들이 수행한 중개자 역할과 하나님 말씀에 대한 그들의 순종을 부각합니다. 특히 엘리야와 엘리사의 경우 활동기사가 열왕기상하에 걸쳐 기록되어 여느 왕들의 통치기사보다 더 비중 있게 소개됩니다. 이들을 포함하여 열왕기에 등장하는 선지자들 대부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헌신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왕들과 대조를 이룹니다. 자, 열왕기상의 구조를 보겠습니다. 내용상 솔로몬의 통치와 분열왕국 시대 왕들의 통치로 나뉩니다. 분열왕국의 이후 각 왕의 통치 기록은 대부분 공통된 양식을 이용합니다. 양식의 내용은 왕의 등극과 죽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언제 등극해서 언제 죽더라 하는 거죠. 등극 양식에는 첫 번째, 해당 왕의 등극 당시 상대국 왕의 통치년도, 그러니까 유다 왕 같으면 이스라엘 왕의 통치년도, 등극 당시 나이, 근데 이건 유다 왕만 나타나고 있습니다. 통치기간, 그 다음에 왕의 모계 정보, 유다 왕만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통치에 대한 신학적 평가가 뒤따릅니다. 이제 뭐 죽음에 대해서 이제 기록을 하는 죽음 양식에는 통치 때 일어난 사건, 그리고 왕의 죽음 소식과 매장 정보의 순서를 따릅니다. 어디에 매장되었더라, 어디에 매장되지 못했더라, 뭐 이런 게 <clears throat> 있죠. 왕의 등극과 죽음은 각 왕의 통치 기록 처음과 마지막에 나오며 내용 중 어떤 부분을 생략하기도 하고 첨가하기도 합니다. 열왕기상 전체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다윗 왕조의 왕위 계승 및 솔로몬의 통치입니다. 이것이 1장부터 11장까지 나오는데 다윗의 마지막 날들과 솔로몬의 즉위가 1장 1절로 2장 46절까지 나오고요. 솔로몬의 지혜와 부귀영화가 3장 1절로 4장 34절까지입니다. 성전 건축과 왕궁 건축이 5장 1절부터 7장 51절까지입니다. 성전 봉헌식은 8장 1절로 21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봉헌 기도와 하나님의 응답이 8장 22절로 9장 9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와 부귀 영화가 9장 10절로 10장 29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배역과 하나님의 심판이 11장 1절에서 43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크게 두 번째로 분열왕국 시대로 넘어가서 분열왕국의 시작부터 아합과 여호사밧의 통치까지가 12장에서 마지막 22장까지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스라엘의 분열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시기 이때 유다왕 르호보암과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때 분열이 되죠. 그게 12장 1절로 14장 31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왕 르호보암과 이스라엘의 분열이 12장 1절로 24절에 나타나고 있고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이 12장 25절로 14장 20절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다왕 르호보암에 대해서 14장 21절로 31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유다왕 아비암이 15장 1절로 8절, 유다왕 아사가 15장 9절로 24절, 그 다음 이스라엘 왕 나답이 15장 25절로 27절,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15장 28절로 16장 7절, 여섯 번째 이스라엘 왕 엘리가 16장 8절로 14절, 일곱 번째 이스라엘 왕 시므리가 16장 15절로 20절. 아주 짤막짤막하지요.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은 모반, 반역이 자꾸 일어나가지고 앞에 왕을 쳐 죽이고 자기가 왕권을 탈취하는 쿠데타가 자꾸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고, 그래서 왕이 단명합니다. 여덟 번째 이스라엘 왕 오므리가 나타납니다. 16장 21절로 28절. 아홉 번째 이스라엘 왕 아합과 엘리야 선지자가 16장 29절로 22장 40절까지. 여기서 이제 엘리야 선지자가 아주 부각되어 나타나죠. 열 번째 유다 왕 여호사밧이 22장. 자, 이스라엘 왕 나타나다가 유다 왕이 나타났습니다. 여호사밧, 참 믿음이 신실하고 선한 왕이죠. 22장 41절로 50절입니다.
다시 11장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가 22장 51절로 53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신학적 주제 및 핵심 메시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호와의 말씀과 말씀의 성취입니다. 여호와는 자신의 말씀을 성취하는 분입니다. 열왕기상 곳곳에는 여호와의 말씀이란 어구를 시작으로 여호와의 말씀이 대부분 선지자를 통해 선포되며 선포된 말씀은 그대로 실현됩니다. 어떤 때는 여호와가 직접 말씀하기도 하시며 말씀하신 내용 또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선포의 내용은 첫째, 개인의 죄에 대한 심판이 나타나고요. 종종 왕에 대한 심판의 예고에는 왕 개인만 아니라 그의 가문과 왕조의 파국, 더 나아가 백성과 나라의 파국까지 언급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즉각적으로 이루어지기도 하고 가까운 시일이나 세대 내에 혹은 몇 대에 걸쳐 실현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아직 성취되지 않은 약속 또한 하나님의 때에 분명히 이루어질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약속으로서 다윗과 자손이 받을 복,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자들을 향한 인도와 보호, 이스라엘을 위한 전쟁의 승리 등이 선포되며 선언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와 같이 여호와의 말씀 선포와 선포된 말씀의 성취는 당시 이스라엘과 열방에게만 아니라 열왕기의 청중이나 현대의 독자에게 하나님이 진정성과 전능함을 지닌 통치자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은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언약을 얼마나 신실하게 지켜나가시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 등불을 항상 그의 앞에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등불은 왕위에 앉을 끊임없는 후손과 견고한 왕조를 상징합니다. 이와 같이 약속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무조건적인 은혜를 베푸셨음을 상기시킵니다. 특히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한 영원한 왕조는 궁극적으로 후대에 오시는 메시아를 고대하게 하는 기초가 됩니다. 다윗 언약을 통해 다윗과 그의 후손들은 한편으로는 언약의 수혜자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립니다. 다른 한편으로 그들은 언약의 수행자로서 하나님과 그의 말씀에 복종해야 하는 의무를 지닙니다. 열왕기의 기록은 다윗이나 그의 후손들이 하나님께 온전한 순종의 삶을 살지 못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다윗과 후손들에게 격려를 베푸신 근본적인 이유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통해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의 눈이 기준인 선과 악입니다. 유다와 이스라엘 왕의 신앙 평가는 어떻게 할까요? 그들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는지 정직을 행했는지에 따라 구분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은 하나님의 눈에 정직한 길이며 선과 악의 기준은 항상 하나님 편에 있습니다. 이 길의 모범이 된 사람은 다윗입니다. 하나님의 눈에 정직한 길로 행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른 자로 평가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평가는 그가 지은 죄를 간과한다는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다윗의 길로 행한 왕들인 솔로몬이나 아사의 경우도 그들의 선한 행실과 업적은 칭찬받지만 그들의 배역과 불순종은 책망받습니다. 이런 내용은 열왕기가 왕들을 이상화하는 데 목적을 두지 않고 왕들의 신앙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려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왕들의 사례를 통해서 성도인 우리는 선과 악의 기준을 여호와의 말씀에 두어야 되겠고요. 여호와의 눈에 선을 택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또 인도받습니다. 네 번째, 불순종에 대한 책임과 심판입니다. 열왕기의 중심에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 출애굽기 19장을 기초로 해서 각 왕의 순종과 불순종의 책임을 묻습니다. 그 책임은 구체적으로 이스라엘의 포로기라는 역사적 상황과 직결됩니다. 열왕기는 사무엘서에 이어지는 이스라엘 왕정 역사를 통해 언약을 충실히 이행하시는 하나님과 언약에 불충실한 왕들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묘사합니다. 왕들의 불순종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불순종을 대표합니다. 열왕기상이 기록하는 이스라엘 왕국의 분열과 이후 열왕기하가 기록하는 남북 이스라엘의 멸망과 포로기라는 역사적 상황은 너무 참 비참하고 주께로부터 떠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당하는 그 징계와 심판, 이런 것들을 보여주죠. 공통적으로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대한 왕들과 백성의 불순종이 그 원인임을 증명합니다. 왕과 백성들의 불순종, 백성의 불순종, 그게 원인이에요. 그들의 그 포로로 잡혀가는 이유가요. 다만 이를 깨우치는 것이 열왕기의 최종 목적은 아닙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책망과 심판을 받을 때라도 그분의 백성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심판을 피하기 위한 순종이 아닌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아가는 순종의 삶을 적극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벌 안 받으려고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아가는 순종의 삶을 적극적으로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지금까지 졸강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 번 다시 읽어서 자신의 것으로 깊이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